성성성동 에프엠 주민방송.
성동구에 살아요. 참 자부심 나는 단어입니다. 이렇게 좋은 성동구 역사를 알아볼까 해요. 성동은 옛날에 동교로 불렀어요. 이곳 동교의 땅에 파란이 일어났답니다. 임오군란 때 왕십리 일대는 참변의 현장이었어요. 그 이후 우리나라 최초의 상수도 수원지가 들어오고 일본이 침략했고 경원선 철도와 왕십리역이 생겼지요. 신당동, 왕십리동 일대의 문화주택도요. 천구백사십삼 년 유월 십일 행정구역 성동구가 신설됐어요. 중일전쟁과 태평양전쟁, 개항기, 일제강점기를 통해 동교가 변화는 했지만 일제 말기만 하더라도 이 일대에는 시가지의 몇 배가 되는 농경지가 있었답니다. 왕십리, 사근동에는 넓은 미나리깡을 허다히 볼 수가 있었어요. 성동 에프엠 정은영입니다.